안녕하세요. 팀 소셜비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페이지 연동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연동 방법을 안내해드리기 전에 자동 DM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계정과 유저의 소통은 인스타그램 플랫폼 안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많은 유저와 소통을 늘리면서 인스타그램을 키우기 위해서는 소셜비즈와 같은 자동 DM 기능이 필요합니다. 일반 유저가 내 인스타그램 계정에 방문해 반응해 주시거나 요청을 하셨을 때 자동으로 맞춤 정보나 안내 메시지를 발송하는 것이 자동 DM인데요. 이렇게 자동으로 발송되는 DM의 발송 조건이나 메시지를 세팅하는 것이 소셜비즈의 역할이고, 이 메시지를 발송하는 주체가 메타의 페이스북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자동 DM을 발송하려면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페이지, 소셜비즈 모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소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가입하고 연동하는 것은 영상을 차근차근 따라하셔도 5분이면 되니 부담 없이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보여지는 이 순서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동 DM은 내 팔로워가 아닌 다수와 소통하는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비즈니스 계정 또는 크리에이터 계정만 사용 가능한데요. 크리에이터 계정은 일부 기능이 지원되지 않은 경우도 있어 비즈니스 계정으로의 전환을 추천합니다. 전환 방법은 인스타그램 앱에서 진행하는 것이 가장 편리하며 이 방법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내 프로필 화면에서 프로필 편집을 누르시면 하단에 보이시는 버튼, 프로페셔널 계정으로의 전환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후 안내 메시지를 보시면서 다음 단계로 이동하시고 내 계정에 맞는 카테고리를 설정하신 후 확인을 누르세요. 여기서 크리에이터와 비즈니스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모든 기능을 제약 없이 쓸 수 있는 비즈니스를 추천드리며 선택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전환됩니다. 첫 번째 단계인 비즈니스 프로필까지 완성하면 프로필도 비즈니스 계정 포맷에 맞춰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인 페이스북 페이지를 만들어 계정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인플루언서나 1인 사업자처럼 한 명이 인스타그램 계정을 관리하신다면 개인 계정으로 페이지를 만드시면 되고요. 여러 명이 인스타그램 계정과 DM 메시지를 관리하고 운영하시는 기업이나 브랜드는 비즈니스 계정으로 페이지를 생성하는 것이 관리하기에도 편리합니다.
개인 계정과 비즈니스 계정 모두 안내해 드릴 예정인데요. 먼저 개인 계정 페이지 만드는 방법부터 모바일 화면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페이스북 페이지 개인 계정은 인스타그램 앱에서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앱에서 프로필 편집으로 가셔서 하단에 페이지 연결 또는 만들기를 누르시면 페이지 연결을 하기 위한 페이스북 로그인 화면으로 연결됩니다. 로그인을 하고 나면 저처럼 이미 페이지가 있는 계정은 연결할 수 있는 페이지가 보여지는데요. 인스타그램과 연결할 페이지가 이미 있으신 분들은 선택하셔서 연결하시면 되고요. 만약 새로 만드셔야 한다면 하단에 새 페이스북 페이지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페이지 이름과 카테고리를 설정하고 만들기를 누르시면 자동으로 연결까지 완료됩니다. 다시 프로필 편집으로 들어가 보시면 방금 만든 페이지와 연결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 명이서 인스타그램 계정과 페이스북 계정을 관리해야 하는 경우 비즈니스 관리자와 페이지 만드는 방법, 그리고 인스타그램 연결 방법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비즈니스 관리자를 만들겠습니다. 이미 비즈니스 관리자가 있으시다면 다음 단계로 스킵하셔도 가능합니다. 비즈니스 페이지는 페이스북 사이트가 아닌 페이스북 비즈니스 사이트로 접속하셔야 하는데요. 저는 소셜비즈 가이드를 통해 비즈니스 페이지로 이동했습니다. 페이스북 로그인을 하시면 이 화면으로 연결되며 비즈니스 페이지에서 계정 만들기를 누른 후 계정명, 이름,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비즈니스 계정 이름과 이메일 주소는 추후에 변경이 어려우니 신중하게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회사는 이미 계정이 있어서 이렇게 하단에 알림창이 보여지는데요. 기업 도메인당 여러 개의 계정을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정보를 입력하고 제출을 누르시면 추가의 계정이 생성됩니다. 계정이 만들어진 뒤에는 이렇게 비즈니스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좌측 하단 설정 버튼을 통해 비즈니스 설정 화면으로 이동해 주신 뒤 계정의 페이지를 클릭해 주세요. 새 페이지 만들기를 누르신 후 페이지 이름과 카테고리를 입력하면 바로 페이지가 생성됩니다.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와 인스타그램 계정을 연결하는 단계만 남았습니다. 페이스북 사이트에서 오른쪽 프로필 이미지를 클릭하신 후 프로필 모두 보기를 클릭해 원하는 계정의 프로필로 접속해 주세요. 상단 프로필 사진을 클릭하시면 페이지 관리로 연결되며 여기서 설정으로 들어가신 후 권한에서 연결된 계정을 눌러 DM을 소통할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연결이 완료됩니다.
연결 단계에서 보여지는 메시지 액세스 허용은 꼭 켜주셔야 자동 DM이 발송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 DM을 보내기 위한 모든 계정의 가입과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소셜비즈에 접속하셔서 이용할 페이지를 연결하시면 바로 자동 DM을 보내실 수 있게 됩니다. 계정 연동 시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소셜비즈를 이용하기 전에 다른 메시지 발송 솔루션을 사용한 적이 있으시다면 솔루션 간 메시지가 중복으로 발송되거나 미발송될 수도 있습니다. 소셜비즈에서 세팅한 DM을 우선으로 발송하실 수 있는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페이스북에 접속하신 후 바로가기를 통해 원하는 페이지 계정의 관리 화면으로 이동해 주세요. 여기서 설정을 클릭하신 후 하단의 페이지 설정을 눌러주시고 고급 메시지 기능 보기를 눌러주세요. 현재 해당 페이지에 연결된 앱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인스타그램 수신자 구성에서 자동 DM 요청했을 때 그 기본 수신자를 소셜비즈로 선택해 주시면 소셜비즈에서 세팅한 메시지가 우선적으로 발송됩니다. 기업과 브랜드의 비즈니스 계정에 너무 많은 페이지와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어서 간혹 어떤 페이지와 어떤 계정이 연결되어 있는지 모르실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우선 페이스북 비즈니스로 연결하신 후 설정으로 이동해 주세요. 여기서 페이지를 누르고 확인하실 페이지에 연결된 자산을 통해 어떤 페이지와 계정이 연결되어 있는지 보실 수 있고 그 연결을 해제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페이스북 페이지 계정에 관한 문제인데요. 소셜비즈에 로그인했을 때 연결할 페이지가 보이지 않는 경우, 인스타그램 계정과 페이스북 페이지를 연결할 수 없는 경우, 그리고 페이스북 계정이 중지된 경우가 대표적으로 많이 주시는 문의사항입니다. 이 사항들은 페이스북 정책과 관련되어 있으므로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소셜비즈 가이드에서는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체크사항과 방법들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위 문제가 있을 경우 가이드에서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페이스북 페이지 계정 생성과 인스타그램 연동 방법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팀 소셜비즈에게 연락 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